찔레나무 뿌리입니다. 깨끗이 씻어서 잘 건조시킨 다음에 잘게 잘라서 그리고 쌀뜨물에 하루 이틀 담갔다가 다시 깨끗이 씻어서 달여서 아침 저녁 한 잔씩 마시면 몸에 좋습니다. 찔레나무 뿌리는 당뇨병에 좋고 이질, 사지마비, 토열 등에 아주 효과가 좋은 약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항산화 그리고 항염증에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또는 술에 담가서 1년 숙성시킨 후 마셔도 좋습니다. 노란 기운이 나오죠. 항산화 그리고 항염증, 항균 효능이 있고 아울러 류머티스 관절통에 좋고 그리고 사지마비에도 효과가 좋은 찔레나무 뿌리입니다. 한약명으로 장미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청미래덩굴 뿌리는 토복령이라고 하죠. 그것을 이렇게 물로 달이면 아주 시뻘건데 찔레나무 뿌리는 시뻘갛게 색깔이 변하진 않죠. 숭늉 맛 비슷합니다.